자, 녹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그 설정에 들어가시면요.
하나, 둘. 네, 안녕하세요. 빈즐입니다. 2016년 4월 3일 오후
네.
그 설정 들어가시면 그 스킨 사용자 지정 옆에 super secret setting이라고 있어요.
8시 24분이고요. 아유, 일단 지금 저거 스킨은 스크팀에서 신컨텐츠 저거
그거를 컬러에 맞춰주시면 돼요.
눌렀다면 검정 화면 됐어요.
네?
M.O.G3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눌렀다면 지금 검정 화면 됐어요.
아무튼
잘하셨어요. 아니, 그 잘하셨어요가 아닌데 그 색깔 계속 눌러보세요.
됐다.
될 때까지.
아예 검정 화면 돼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금.
한겨울님 들어오신답니다.
어머.
야, 준이야.
와, 나 왜 이래 이거.
준이야, 이거 방송.
와, 망했다.
이거 괜찮냐, 화질?
자, 왜 나가죠, 저분 자꾸?
죄송해요.
정배님, 왜 자꾸 나가시나요?
아니, 검정 화면 떴다니까요.
튕기는 것 같아.
아, 검정하면 됐다고요?
아, 망했다. 세제 너무 많이 넣었다. 씨.
아, 왜 이러지 오늘따라?
아.
오늘 할 수 있죠?
그러면 할 수 있죠.
응, 가기 전까지 아직 8시간, 아니, 8시간 한다. 3시간 반.
아휴, 내 거 진짜 모바일로
아.
정훈아,
확인을 해야지 내가.
아,
응? 응?
이거 언제 시작해요?
몰라요.
지금 아직 안 들어오신 분이 두 분이 더 계셔서
음,
그 분들
음.
팀은 두 팀인가요?
오시고, 네, 두 팀이요.
네.
사람들이 엄청 많아질 거예요.
킹콩님 초대시켜줘요.
야, 진짜 평소에 이렇게 모으려고 해도 모이지도 않는데.
네. 그 중에 하나가 형이잖아.
나는 바빴잖아.
뭔가 바쁘긴 해, 씨.
나도 좀 바빴잖아.
에? 군대 가기 전에 뭔가 해야 할 게 너무 많아.
잘 가.
뭐야?
에? 야, 너도 몇 달 뒤에 오잖아,
여보세요.
알았어, 잘 가.
뭘.
알았어, 잘 가. 안 말릴게. 잘 가.
얘 죽나 이러면?
빈즐형. 빈즐형.
죽을걸?
어?
네, 이러면 죽어요.
빈즐형.
언제 죽어?
와.
여보세요.
정빈이 형.
어.
킹콩님.
야, 나 죽었어.
누나가 살인을 저질렀어!
야, 야, 나 지금 죽고 있어. 누가 자꾸 때려.
야, 나 부르지 않았냐, 누가?
누가 회복해주고 한 명은 죽이고 한 명은 회복해주는데.
하늘에서 즉시의 복비가 내립니다.
<laughs>
별빛이 내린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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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쟤 자꾸 롯데 할래, 너?
기다려, 부수지 마.
승리의 롯데.
나 마이크 끄실래요?
야, 정한나.
응?
죄송합니다.
정신없어.
나도 햄스터로 올까?
잠시만, 나 이거 아프리카 껐다가 다시 켜야겠다.
햄스가 두 명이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
햄스터.